아트앤트레이드는 이천십육 년에 설립된 디자인 전문 기업으로 도시의 공공공간을 보다 안전하고 쾌적하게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미관 개선이 아닌 공공성과 예술성을 함께 담아내는 디자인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요, 요게 디디피인가? 근데 요즘은 또 서울시에서 요, 요, 요런 이제 요런 데 횡단보도 있잖아. 이거를
아트앤트레이드는 사람과 도시가 공존하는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공공디자인과 환경디자인 분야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디자인 전문 기업입니다. 공공디자인은 행정 절차와 협의 과정이 많고 수정과 보완이 반복되는 일이 많습니다. 아트앤트레이드는 이런 공공사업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빠르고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실무 중심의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우리는 디자인을 통해 공공의 가치를 만들어가는 기업입니다. 도시의 작은 변화 하나가 사람들의 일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 그것이 저희가 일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공공을 위한 디자인, 그리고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가는 여정에 아트앤트레이드가 함께하겠습니다.